안녕하세요. 축구화는 단순한 운동화가 아니라 선수들의 경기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무기인데요. 특히 한정판, 유명 선수들이 신었던 축구화, 초고급 소재로 제작된 제품들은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을 기록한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축구화가 가장 비쌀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10위 푸마킹 플래티넘 약 40만원. 브랜드 푸마. 특징 최고급 캥거루 가죽 초경량 디자인. 대표 선수 요한 크루이프, 펠레. 전설적인 축구화의 귀환. 푸마킹 시리즈는 펠레, 마라도나, 요한 크루이프 같은 전설적인 선수들이 신었던 축구화입니다. 최고급 캥거루 가죽을 사용해 편안한 착용감과 정확한 볼 컨트롤을 제공하죠. 플래티넘 모델은 더 가볍고 현대적인 기술이 적용되어 가격이 약 40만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9위 아디다스 프레데터 엣지 약 45만원. 브랜드 아디다스. 특징 스트라이커를 위한 파워슛 강화 기술. 대표 선수 폴 포그바, 데이비드 베컴. 슈팅과 패스의 정확성을 높여주는 축구화. 프레데터 시리즈는 강력한 슛과 정확한 패스를 돕는 축구화로 유명한데요. 특히 프레데터 엣지 모델은 전작보다 더 향상된 고무돌기 패턴이 적용되어 공을 더욱 강력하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8위 나이키 팬텀 GX 엘리트 약 50만원. 브랜드 나이키. 특징 넓은 접촉면, 정교한 드리블과 패스. 대표 선수 케빈 더 브라위너, 필 포든. 플레이메이커를 위한 최고의 축구화. 팬텀 GX는 공을 쉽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설계된 축구화로 특히 케빈 더 브라위너 같은 창의적인 미드필더들이 즐겨 신는 모델입니다. 고급 니트 소재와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도 뛰어나죠. 7위 미즈노 모렐리아 네오 III 베타 약 55만원. 브랜드 미즈노. 특징 캥거루 가죽, 일본 장인의 수제작. 대표 선수 세르히오 라모스, 카를로스 테베즈. 장인의 손길로 만든 명품 축구화. 미즈노의 모렐리아 네오 III 베타는 일본 장인이 직접 제작하는 최고급 축구화입니다. 캥거루 가죽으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며 발과 밀착되는 느낌이 마치 맨발로 뛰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죠. 6위 나이키 TM4 레전드 9 엘리트 약 60만원. 브랜드 나이키. 특징 캥거루 가죽, 완벽한 터치감. 대표 선수 세르히오 라모스, 제라르드 피케. 수비수와 미드필더를 위한 최적의 선택. TM4 레전드 시리즈는 수비수와 미드필더들이 선호하는 축구화입니다. 최고급 캥거루 가죽을 사용해 터치감이 뛰어나고 볼을 잡을 때의 느낌이 다른 어떤 축구화보다 좋다고 평가받아요. 5위 언더아머 클러치핏 포스 3.0 약 80만원. 브랜드 언더아머.
특징 특수 그립 패턴, 정밀한 컨트롤. 대표 선수 멤피스 데파이. 언더아머가 만든 하이테크 축구화. 클러치핏 포스 3.0은 정밀한 컨트롤과 빠른 드리블을 위한 축구화입니다. 특수 그립 패턴이 적용되어 있어 볼터치의 감각이 더욱 뛰어나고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선수들에게 최적화되어 있어요. 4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CR7 샤이머 약 1억 원. 브랜드 나이키. 특징 CR7 시그니처 한정판. 대표 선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세계 최고의 축구 스타가 신은 축구화. CR7 샤이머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기념하기 위해 제작된 한정판 축구화입니다. 전체적으로 반짝이는 실버와 골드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전 세계 단 7켤레만 제작되어 경매에서 약 1억 원에 팔렸습니다. 3위 데이비드 베컴 프레데터 골드 약 2억 원. 브랜드 아디다스. 특징 23K 골드 장식 베컴의 시그니처 모델. 대표 선수 데이비드 베컴. 베컴의 전설적인 프리킥을 기억하는 축구화. 이 축구화는 데이비드 베컴이 직접 디자인에 참여한 모델로 23K 골드로 장식된 한정판 제품입니다. 특히 베컴이 직접 착용했던 모델이 경매에서 2억 원에 낙찰되며 큰 화제가 되었죠. 2위 리오넬 메시 아디다스 F50 한정판 약 3억 원. 브랜드 아디다스. 특징 메시 시그니처 한정판. 대표 선수 리오넬 메시. GOAT 메시의 축구화 가격도 전설적. 이 모델은 리오넬 메시를 위해 특별 제작된 한정판 축구화로 전 세계 단 10켤레만 생산되었습니다. 메시의 팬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축구화로 경매에서 무려 3억 원이라는 가격을 기록했어요. 1위 황금 축구화 골든부트 약 6억 원. 브랜드 커스텀 제작. 특징 24K 순금 제작. 실제로 신을 수 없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축구화. 이 축구화는 단순한 운동화가 아니라 24K 순금으로 제작된 기념품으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축구화로 기록되었습니다. 경매에서는 무려 6억 원이라는 가격에 낙찰되었죠. 여러분이라면 이 중 어떤 축구화를 가장 신고 싶으신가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